자, 우리 성찬 씨. 아니, 근데 저는 매번 느끼는 건데 지금 사진 나올 때마다 어쩜 그렇게 다들 잘생기고 어쩜 그렇게 매끈매끈해, 그쵸? 정말 매끈하네요. 군더더기 없습니다. 자, 내용 공개해주세요. 일월성 빛날창 2001년 9월 13일 진수성찬 밤비 사슴 성산 일출봉이 있습니다. 자, 이름으로 관련된 것들이 좀 많은데 <laughs> 죄송한데 너무 크게 웃는 거 아니에요? 뭐가 그렇게 즐거우셨어요? 어떤 게 가장 웃겼어요? 성산 일출봉. 여러분들이 가장 좋아하는 거, 우리 성찬 씨를 부르고 싶은 거 뭐예요? 밤비? 성찬 씨 뭐예요?
밤비!
밤비! 밤비. 근데 지금 화면에도 이렇게 앞에 한번 바라봐 주세요. 카메라가 쭉 들어갑니다. 쭉 들어가서 아, 진짜 사슴 같아요. 오. 약간 지금 뒤에 크리스마스 트리 있어서 루돌프 사슴 느낌 나요. 루돌프 사슴 느낌 나는데, 자, 어렸을 때 내가 가장 좋아한 동요는 블랭크다. 루돌프 사슴코. 이거는 크리스마스 캐롤 아닌가요? 아, 개울가예요? 제목이 개울가입니까? 그 올챙이송 아닌가요? 자, 뭐죠? 네잎클로버. 여러분들 이 노래 알아요? 자, 우리 성찬 씨 지금 현재 22세지만 <laughs> 시간을 거꾸로 돌립니다. 17년, 15년, 16년, 18년 뒤로 돌려요. 자, 내 몸속에는 아기 성찬이 들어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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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왔다. 동요 시작.
둘, 셋, 넷. 깊고 작은 산골짜기 사이로 맑은 물 흐르는 작은 샘터에 예쁜 꽃들 사이에 살짝 숨겨진 이슬 먹고 피어난 네잎클로버.
아기로 제대로 돌아왔네요. 근데 박수를 치는 걸 보니까 이게 사실 소리를 끄고 박수만 들으면은 교회에서 장로님들이 찬양하는 느낌이 좀 들었어요. 조금 더 귀엽게 불러줄 수 있어요?
네. 귀엽게요.
조금 더 귀엽게. 시작.
깊고 작은 산골짜기 사이로 맑은 물 흐르는 작은 샘터에 예쁜 꽃들 사이에 살짝 숨겨진 웃음 먹고 피어난 네잎클로버.
잘한다. 귀엽다. 잘했다! 귀엽습니다, 귀엽습니다. 저는 성찬 씨가 놀라운 게 뭐냐면 흡수력이 너무 빨라요.
오.
앞으로가 더 기대가 됩니다. 자, 라이즈의 유일한 blank다. 뭘까요? 네? 어깨짱? 내 남편은 아니야. 아니야. 너가 남편이면 여기 다 그건 아닙니다. 죄송합니다. 자, 과연 뭐죠? 다른 손잡이다. 무슨 말이죠?
아, 제가 양손잡이인데 이제 밥 먹을 때는 오른손을 쓰고요.
네.
글씨 쓸 때 왼손을 써요.
양손잡이구나.
네.
그러면 RIIZE 다른 멤버들은 다 오른손잡이에요?
네. 네.
혼자 양손잡이?
네.
아니 그러면 이 오른손 왼손을 같이 쓰다 보니까 어느 쪽 팔에 힘이 더 세요?
양쪽 다
양쪽 다.
그래도 오른쪽인데요.
오른손! 제가 이 이야기를 한 이유가 있습니다. 멤버들도 오른손잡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 자리에서 겨뤄보는 RIIZE 오른손 대 오른팔 팔씨름 경기! 자, 멤버 괜찮아요? 손이 벌써 물고 있어요? <laughs> 물고 있어요? 자, 오늘 우승자에게는 바로 달달한 초콜릿과 젤리가 들어있는 젤리 목걸이를 부상으로 준비를 하면서 나도 성찬과 대결을 통해서 나도 남자라는 걸 보여주고 싶다. 나도 힘이 있다라는 걸 보여주고 싶다 하는 멤버 신청받도록 하겠습니다. 도전자 받겠습니다. 도전자! 은성인가요? 은성 손 들었나요? 자, 은성 받습니다. 자, 지금 성찬은 하하 코웃음을 치면서 나왔고요. 자, 도전자 한 명 더 받겠습니다. 자, 지금 은성이 나가는 모습을 보면서 자, 지금 다른 멤버가 지금 눈치 싸움 들어갔거든요. 자, 한 명 더. 앵콜?